자, 펠트지 일 번 큰 바닥이죠, 그죠? 큰 바닥은 이쪽 면 큰 바닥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바닥 같은 경우, 자, 펠트지를 이쪽에다 옮기시고요. 자, 쭉 잡아 당깁니다. 자, 잡아 당기셔가지고, 자, 위쪽에서 여기를 맞추시는 겁니다. 여기를 코너를 맞추시고, 그럼 요 뒤쪽 라인 있죠? 예, 요 라인을 이렇게 맞춘 다음에, 자, 타카로 우선 이렇게 하나 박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중간쯤에 하나 더 박습니다. 자, 그리고 펠트지 작업 같은 경우에는, 자, 삼각면목 아랫라인과 윗라인을 좀 표시나게, 예, 표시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표시나게 쭉 누르셔가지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예, 박으시고요. 그 다음에 꾹 눌려서 삼각면목 윗라인 표시나게, 윗라인을 좀 표시나게 눌러주셔가지고, 자, 뜨면 조금 나중에 시트지 작업할 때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아랫라인과 윗라인을 딱 잡아주고, 위쪽에 하나, 그 다음에 중간도 마찬가지 딱 잡아주시고, 하나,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하나. 자, 이렇게 박아주시면 붙어있죠. 자, 그 다음에 쭉 말아 올려서 쭉 말아 올리셔가지고, 자, 이쪽에 하나, 하나, 하나. 그리고 방수틀 상단부, 상단부에 이렇게 박아주시고, 방수틀보다 긴 거는 있죠? 긴 거는 칼을 가지고 이렇게 쭉 날려주십니다. 날려주시고, 자, 그리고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은 옮기셔가지고 자, 자, 이렇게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라인 나왔다. 그죠? 방수 틀바닥 인간은 칼을 가지고 이렇게 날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펠트지 일 번 큰 바닥 작업이었습니다. 자, 이제 큰 바닥 작업 후에, 자, 펠트지 두 번째 작업은 작은 바닥이죠, 그죠? 작은 바닥. 그리고 세 번, 펠트지 세 번째가 큰 벽과 작은 벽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지금은 이제 작은 바닥과 큰 벽, 작은 벽을 우선 재단을 합니다. 펠트지 작은 바닥 같은 경우는 길이, 길이를 우선 칠백오십, 칠백오십으로 우선 재단을 하십니다. 자, 칠백오십이 작은 바닥입니다. 그리고 큰 벽과 작은 벽은 펠트지를 길이 오백으로, 길이, 길이가 오백으로 재단을 합니다. 네, 자, 길이가 오백짜리는 큰 벽과 작은 벽에다가 작업을 할 겁니다. 네, 이렇게 우선 재단을 합니다.
자, 이렇게 작은 바닥과 큰 벽, 작은 벽 펠트지를 재단하고 나서, 자, 이제 자, 작은 바닥 이쪽 길이 칠백오십이라고 잘랐죠. 자, 요거를 작업해 보겠습니다. 자, 작은 바닥은 여기서 여기에다가 맞추도록 하십니다. 자, 펠트지 같은 경우는 방수틀이 안 보이게끔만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뭐 겹치는 거는 많이 겹치셔도 되고 안 보이게끔만 붙이시면 됩니다. 많이 겹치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기준은 이 라인을 딱 맞추시는 겁니다. 맞추시고 우선 여기 하나, 그리고 이쪽에, 예, 이쪽에도 하나 봤습니다. 자, 그리고 똑같습니다. 자, 작은 바닥도 마찬가지, 큰 벽과 마찬가지로, 큰 바닥과 마찬가지로 삼각면목 아랫라인과 윗라인이 좀 표시나게 하셔가지고 여기 밀착시키시고, 그 다음에 삼각면목 윗라인을 또 표시나게 표시하셔가지고 뜨지 않게끔 뜨지 않게끔 쭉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쭉 말아 올려서 마찬가지. 네. 그 다음에 상단부, 방수틀 상단부 쪽에도 옮겨서 이렇게 나오시고요. 방수틀보다 나온 것, 네, 나온 부분은 큰 바닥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큰 벽과 작은 벽을 펠트지로 감싸겠습니다. 자, 길이를 오백으로 잘랐죠, 그죠? 자, 오백으로 자르고, 자, 요렇게 붙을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요 밑에도 막혀야 되겠죠. 자, 그래서 밑에 부분을 한 백 밀리미터 정도 이쪽에 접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막혀야 되겠죠. 자, 여기는 요 넓이만큼 막힐 정도로 눈대중으로 이렇게 접으십니다. 네, 이렇게 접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접은 부분을, 요 접힌 부분이 여기에 딱 맞춥니다. 네, 딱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한 손 가지고 쭉 당겨서 또 나온 모서리를 조심하게끔 딱 눌려줍니다. 네, 눌려주시고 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쪽 부분을 이제 코너가 네, 확실히 조심하게끔 손으로 눌러줍니다. 자, 이러면 중간 부분과 끝부분이 표시나죠. 자, 접어주시면 됩니다. 표시나는 대로 접으시고, 그 다음에 이쪽도 표시난 부분을 이렇게 네, 접도록 하십니다. 자, 그리고 자, 가위를 가지고 이렇게 펼치시면 모양들 있죠. 자, 요 아랫부분, 요 아랫부분을 가위 등을 가지고 한 군데, 그 다음에 중간, 그 다음에 세 번째를 자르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자르고 중간 부분이 있죠, 그죠? 자, 중간 부분이 나온 모서리죠. 그리고 이 아랫부분, 접힌 부분이 어디? 삼각면목 윗라인에 딱 되게끔 밀착을 시키셔가지고, 자, 타카 어디 갔는지 보십시오. 손을 잡고 이쪽에 하나, 아래쪽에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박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도 마찬가지. 자, 코너에 안 밀착을 시키시고요. 밀착시키시고, 하나, 그 다음에 딱 잡고 이쪽 면, 이쪽 면에 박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코너 부분 딱 눌러주시고, 네, 딱 눌러주시고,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렇게 벽부터 먼저 타카로 마무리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랫부분, 아랫부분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 같은 경우는, 자, 이쪽이 확실히 표시가 나야 되는데 두 개가 붙으면 여기가 더 좀 튀어나와요. 그래서 나중에 본시험 시트지 작업할 때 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들어서 이 부분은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꼭 밀어 넣으시고, 그 다음에 위에 거를 눌려서 좀 표시나게, 그리고 마찬가지 여기도 조금 표시나게 눌리셔가지고 타카를 가지고 여기 잡고, 그 다음에 여기 마무리 합니다. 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은 좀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네, 아시겠죠? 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쪽도 이 작은 부분은 반 정도 잘라서 모양대로 눌리시고, 위에 거 눌려서 이렇게 모양대로 눌리셔가지고 타카를 마무리하시고, 여기도 조심하게 하셔가지고 타카를 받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쪽을 마무리를 할 겁니다. 자, 위쪽은 칼로 하셔도 되고 가위로 하셔도 되고, 그거는 편하신 걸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 부분을 예, 잘라주십니다. 잘라주시고 펼치시고 펼치시고. 자, 그러면 이런 게 보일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 많죠? 밑에 꽂아 넣어서 눌리셔가지고 타카로 마무리하시고, 자, 눌리시고, 튀어나온 부분 어떻게 해요? 그렇죠. 잘라내시면 예, 됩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도 눌리시고 눌려주시고, 자, 보이는 부분은 또 이런 거 있죠. 넣어서 이렇게 잘라보시고요. 자, 방수틀보다 긴 거는 자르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네, 잘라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자, 요 나온 모서리 쪽이 보이시죠? 자, 이 나온 모서리 부분은 그냥 안 보이게끔 땜빵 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요 사각형 부분부터 영양소 찢으셔가지고 이렇게 감습니다. 그리고 자, 요 삼각형 부분, 자, 이런 식으로 넣으시고요. 자, 다시 가지고 너무 길다 싶으면 그래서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나면은 시험 준비 단계, 그죠? 펠트지 작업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제 펠트지 예, 다 작업이 끝나면 이제 시험 준비 단계인 파이프 설치, 예, 파이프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파이프 설치를 하시기 전에 우선 파이프도 마찬가지예요. 펠트지로 감싸셔야 돼요. 자, 자, 요런 동가리들이 많을 거예요. 펠트 작업하시고 나면. 자, 그 길이가 이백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요 정도니까 막힌다, 그죠? 그러면 이런 정테이프를 가지고 펠트지가 뜨지 않게끔 한 세 개 정도, 네, 세 개 정도 받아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자, 요거보다 좀 튀어나온 부분 있죠. 튀어나온 부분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정리를 하시고, 자, 파이프를 설치를 하시게 되는데, 파이프 설치 치수가 있죠. 자, 파이프 설치 치수는 도면 보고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도면 보고 하시, 확인을 하시는데, 자, 이쪽에서 도면 보시면 칠백입니다. 예, 칠백이라는 게 센터까지입니다. 센터까지고, 자, 파이프 같은 경우가 내경, 외경이 아니라 내경은 한 백 밀리미터 정도, 네, 백 밀리미터 정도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재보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센터가 칠백이니까 이쪽 라인에 얼마 맞추면 됩니까? 이렇게 벽에 대시고 센터까지 칠백. 그 다음에 이쪽은 시험지 보시면 오백입니다. 여기 딱 붙이시고 센터까지 오백. 네, 이렇게 한번 움직였으면 다시, 네, 좀 움직였네요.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파이프가 움직이지 않게끔 이런 정테이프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끔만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